오늘은 다이라이 골프 클럽에서 게임이 있어요. 그래서 어, 대부분의 이쪽 그 골프장이라는 게 대체로 한 시간 이상씩은 다 걸리는 것 같아요. 어, 이 지금 가는 골프장도 한 시간 반 정도 걸릴 거로 예상을 해서 가고 있는 건데, 어, 뭐 어차피 그 도시가 크다 보니까 그 주변 근처에 골프장을 만들어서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그 다이라이 골프클럽. 오케이. 여기 사람들 쭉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맞겠네. 예. Good morning. Uh, my name this one.
Ok.
어, 이름을 다 써놨네 여기.
Anh à, ok, check in ok rồi.
오케이. 오, 오, 여기. 어이구, 어이구, 반갑습니다. 오케이.
Lên đây Kim ơi.
어, thank you. 여기 다이라이 골프클럽인데 여기 리셉션. 예. 아, 여기가 남자 들어가는 라카. 오케이. 대회여가지고 대부분에 대한 내용들이 준비가 돼 있어서 그냥 별로 소개시켜드릴 게 별로 없네요. 홀이 가격이 쭉 써있네. 예. 여기고 탑들 좀 있고요. 어, 어, 요쪽에 지금 현재 식당. 여기가 식당인데, 오, 생선. 여기는 이제 커피. 직원한테 음식을 딱 주문하면 라면이 딱 끓여주다 주는 그 서비스예요. 라면 하나 시켜봤어요. 오, 이거 식권을 내야 되나요? 응. 오. 와, 여기 앞에 바로 그린이 있어요. 연습 그린. 연습 그린도 멋있네. 근데 연습하는 사람이 없는 거 보니까 아직 허용이 안 됐나 본데? 아, 자, 자, 자. 아, hello, hello, hello. <laughs> 다들 너무 좋아해. 어, 씨에스 킬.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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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hi. Water please, water. 오늘 재하노이 동문 골프 대회인데 엄청 많은 분들이 모였네요. 와.
여기 선배님.
이십만 아니에요, 선배님?
칠십, 칠십 명.
선배님.
<laughs> 그린 투. 여기도 연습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Wow. Lost ball? 또 여기 그늘집에는 그 음료도 있고. 어. Bye bye.
하나, 둘, 셋.
Wow. 오! 오! 오!
오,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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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치면서 이게 물을 넘겨야 되니까 이 코스가 조금 부담은 되네요. 오늘 날씨 좋죠?
네, 시원하네요.
아, 오늘 한번 잘해봅시다. <laughs> 좀 전에 divot에 빠져가지고 조금 치기가 어려웠는데 일단은 어쨌든 잘 맞았어요. 일단은 저기서 이제 잘 붙이면 되겠네. 여기 보면은 여기 있는데 볼이 하나, 둘, 엄, 엄청 길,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야, 이것도 되게 좁다. 이거, 이거, 오, 이렇게나 짧게 concede line이 너무 작아.
오!
오, 오케이, 오케이. Nice par. Nice touch. 어, 스피드, 스피드. Wow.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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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선배님. Nice. 아, 이게 첫 홀을 딱 쳐보니까 여기 홀이 그, 그런 그린이 굉장히 undulation이 심해가지고 concede line이 너무 작아요. 어, 오늘 뭐 스코어 하나 탄 나오겠다. Good shot.
Good shot. 아이고.
Nice, nice. Shot. 거리가 부담돼가지고 조금 땡겼나봐요. 그랬더니 이제 여기로 와서 물이 있는 곳까지 왔는데, 와, 볼 있어, 볼 있어. 볼 찾았어. 아, 근데 되게 어려워. 그러니까 물이 있어가지고 사실 그것도 있고 난 계속 왼쪽으로 당겨져가지고 쫄아서 저쪽 가서 올라가는 간 것 같은데 이 약간 길게 가가지고 그린 넘어갔어요.
계속 양쪽으로 물이 있어요.
Nice. 아, nice, nice.
예, 저
파쓰리 되게 어려웠는데 여기서 파쓰리에서 파를 했네.
운이 좋았던 거죠, 운이.
오, 축하해요. 역시.
예, 저희는 이제 오늘 파를 했기 때문에 오늘은 이걸로 끝입니다.
와, 여기서 뭐 장사를 하시네. 오, hello, hello, hello. 와, 볼. 오, thank You. <laughs> I have. <laughs> 지금 이제 blue tee 좀 계속 치고 있는데, blue tee, 이제 white tee, 저 앞에 red tee, 여기 long 홀이에요, 파파이브. 근데 여기 이제 산이 앞에 있고 물도 있고 해가지고 재미있는데 처음 치면 좀 어려워요. 이거 코스를 좀 알고 쳐야 되는데. 어, 이백이십오 미터 유재은. 그 홀 바로 앞에 crack이 있고 거기 해저드가 있거든요. 실제로 저쪽을 칠 때 좀 부담이 돼요. 맞바람이 지금 지고 있고, 그러니까 홀이 여기가 저, 저 실지가 쉽지가 않네. 그린도 되게 작아요. 오, good shot. 요, 요번에 저쪽에 three on 했어요. Good shot. 어, 이게 저쪽 그린, 왼쪽 그린, 오른쪽 그린 있는데 그린 요 앞쪽이 이, 이 해저드가 있어요. 근데 이 해저드가 이게 보면은 모든 홀이 다 조금씩 해저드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되게 심리적인 부담이 돼. 돌다리를 두드리고 가야지. <laughs> 하나, 둘, 셋. 열넷, 열다섯의 내리막. 우와, 열다섯의 내리막. 자, 가야지 한번 참조 좀 해볼까요? 오, 똑바로 와, 똑바로 와. 야, 기가 막히겠다. 와. 오, 어찌 아웃, 어찌 아웃. 어, 세다. 팅, 팅, 팅. 와. 아우. 난 열다섯 걸음이어가지고 한 열 걸음 정도만 치면 되겠다 생각하고 쳤는데 그리고도 한참 간 거지.
그래서 보기를 하셨습니다.
아, 보기에요.
아쉽게도
여기, 여기 코스가 좀 쉽지 않네요.
다음에 이제 하나 보기를 위해서 다시 한번 화이팅!
<laughs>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어! 아, 근데 여기 보면은 진짜 계속해서 주변에 해저드가 되게 많아요. 저기 올라, 오다 보면 저기 중간에 끈게 있고 crack이 있고 해저드가 있어서 여기는 해저드 관리 잘해야 되고 코스를 미리 잘 알아야 되고 경험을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코스를. One putt 파했어요.
코스를 바꾼다고 해가지고 거의 한 오 분 왔잖아, 그죠?
네, 지금 벌써 오 분 왔죠?
근데 앞으로 삼 분을 더 가야 되는데 이게 도대체 코스가 얼마나 크면. <laughs> 드디어 우리 팀 나왔다.
팀이 나와.
Alright, alright.
무슨 골프장 한 바퀴 여행하고 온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오는데.
여기 오는데 드라이브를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
여기가 다 그래요. 여기가 코스 코스가 연결이 안 돼.
어, 그래? 와, 신기하다.
네, one, two, three, 화이팅!
코스가 있긴 있군요. 여기 저 우도그렛 진짜 그 오른쪽 나무 끝에를 끝까지 보고 쳐야겠네요, 그죠? 그래, 최근에 이글한. Good shot. 전망대네요, 전망대. 와, 여기서 다 보이나봐요. 대박. 와, 코스가 아, 많다. 응? 엄청 크네요. 저쪽 너머, 예? 저쪽 너머에 지금 호수가 있고 그쪽까지 홀들이 쭉 있는 거예요.
홀인원 하시기 전에 기분이 어떠십니까? <laughs>
아, 이 기분 아주 좋은데요. 홀인원 한 걸 상상하니까 어, 무조건 잘 맞을 것 같아요.
자, 어, 화이팅입니다.
어디?
홀인원 가자.
오,
홀인원.
제 볼이 요건데, 아우, 사, 사 미터는 되겠다.
Nice birdie.
하루 만족하시고 다음에 이제 니어에서 완벽한 니어에.
오케이, 오케이. 여덟 번째 마지막 두 홀 남았는데 여기서 이제 니어 홀. 어, 그럼 거리가 얼마냐면 백이십칠. 아너
아유.
홀인원.
홀인원.
좋아, 홀인원.
오, 좋아 좋아.
오, 진짜.
페이드 걸렸어, 페이드.
홀인원. 아, 크다.
좋다. 어, 약간 도로 안 걸렸어. 푸싱이 나왔습니다.
더 가야 된다. 덜 맞아가지고 더 가야 돼. 아, 아까비, 아까비. 그린은 가는데.
저는 거리는 잘 맞췄는데, 아, 씨. 어, 좋다. 조금 당겼다. 지금 현재 니어 했는데 보니까 사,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최화석, 이정원, 박용준, 오상진, 유재은.
제일, 제일, 제일 마지막에 유재현이가 붙인 거예요. 이거 맞네.
박용준?
영 점 팔이 여기 맞네.
박용준?
박영준이 붙였네.
어,
박영준. 박영준.
박용준. 아, 진짜 홀 왜 이렇게 생겼어? 아, 이거 라이 엄청 먹어요. 거기 잘 쳐야겠다.
피했다.
와, 대단하신데요?
약하, 약하, 약하. 자, 퍼터.
오, nice! Nice!
Nice 파.
Nice par. 어, 파 있어요. Nice par. Nice par! 정말 이번에 찍었습니다. 아유, 파쓰리에서 니어는 못했지만 파를 한 거로.
그렇죠. 이거는 아쉽게 다 축하드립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이제 십팔 홀 다 끝났는데 이게 전반 나인 홀은 우리가 B 코스를 도는 것 같고 후반 나인 홀은 A 코스를 도는 것 같은데 B 코스가 더 어렵고 A 코스가 좀 후반이 좀 나은 것 같아요.
그렇죠. 제 에이코스가 조금 무난해 보였어요. 예.
이게 보면은 코스가 A 코스, B 코스는 이게 크랙이 있어서 중간중간에 그 해저드가 좌우로만 있는 게 아니라 앞뒤로도 있어서 그린 바로 앞에 있는 경우도 되게 많다 보니까 이게 잘 코스를 공략하고 가면 재밌을 것 같은데 그거를 좀 약간 그냥 와서 처음 치면은 조금 많이 힘들어할 수 있는 그런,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치기 전에 맵을 연구를 해야 돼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매번 이제 홀에 가면은 홀에 그 홀 지도가 있으니까 미리 뭐 yardage book은 없으니까 그거는 참조 못하지만 여기 와서 그거를 이제 보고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고민하고 골프를 치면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하여튼 오늘 즐거운 골프. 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아, 이 호숫가를 따라가지고만 있으니까.
산 타고 호수 타고
아, 여기서 저 물을 쏘는 게 있네 여기? 오, 이런 데서 연습하면 됐는데 우리. 어우, driving range가 있었네. 저쪽에 driving range가 있네요. 여기 연습장. 이거 아까 우리 출발했던 데고.
여기 출발했던
어우, driving range가 있다. 어우, 몰랐네. 호수 구경하러 온 건 아니지만 음, 경관도 좋고 한번 와볼 만한 골프장 같습니다. 십구 번. 오케이, alright.
Okay, sign. Okay, look okay.
오케이. 음. 이 전반, 이 후반. 어우, 이거 너무 못 치는 거 아니야? 비용을 다 내면 도장을 찍어주거든요. Paid. 여기 있어야지 골프백을 찾을 수 있어요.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호치민은 오래전부터 이제 교우회장배 골프대회를 진행하고 있었는데, 에, 하노이도 우리가 또 같이 맞춰가지고 같이 에, 하고 또 서로 교류하고 그렇게 하면 아, 우리가 여기 있으면서 이제 교우들끼리 화합도 되고 단합도 되고 또
야! 야!
아, 롱디라는 이름을 붙이기 너무 어려운 기록인데.
이백오십 년. 네, 선배님 사진 좀 집중해 주세요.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오케이, good.
오 언더인데 다이라이에서 오 언더는 그 다른 구장에서 십 언더에 육박합니다.
선배님과 같이 건배를 해주신 배우근 회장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배우근 회장님.